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더불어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시면 그 동행이 여러분에게 복이 되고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시대에 물들지 않고 말씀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9장부터 23장에 이르는 사도 바울의 3차 전도 여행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2차 전도 여행을 출발하던 그 안디옥으로 돌아와서 잠시 있다가 다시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세 번째 전도 여행인 3차 전도 여행인 거지요. 아마 시기적으로는 AD 53년부터 58년경 약 6년에 걸치는 그런 전도 여행이라고 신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 코스는 2차 전도 여행을 했던 곳을 거꾸로 돌아가지요. 2차 전도 여행은 드로아에서 출발을 해서 떠나 빌립보를 갔다가 마게도냐로 해서 아테네와 고린도를 거쳐서 에베소로 왔다가 잠시 들르죠. 그리고 안디옥으로 갑니다. 그런데 3차 전도여행은 1, 2차 전도여행을 했던 그곳을 돌아보면서 교회들을 굳건히 세우게 되지요. 특히 3차 전도여행은 에베소에서 3년을 머물면서 두란노 서원을 세워서 2년 이상 매일같이 복음을 집중적으로 전하게 된 것이 에베소 교회입니다. 18장 끝부분에서 밝혔듯이 1차 전도 여행 시 갔었던 그 갈라디아와 브루기아를 돌면서 제자들을 격려하고 굳건하게 합니다. 그리고 3차 전도 여행은 에베소 사역이 3년이나 되는데 처음에 그 에베소에 갔을 때에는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이 전도를 해서 하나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기긴 했는데, 근데 그들은 아직 세례 요한의 세례만 받았고 성령이 있는 줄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세례 요한이 한 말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면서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줄 거라고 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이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안수기도를 합니다. 그러자 그들에게 성령의 역사가 강력하게 일어나서 에베소라고 하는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회당에서 3개월 동안 복음을 전했지만 유대인들이 극성을 부려서 결국은 두란노라고 하는 서원을 세워서 2년 동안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사도 바울을 통해서 얼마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났던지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게 되는데, 사도 바울의 손수건과 앞치마를 가져다가 환자들에게 올려놓기만 해도 그 환자의 병이 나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돌아왔을까요? 신바람나게 돌아오지요. 그러나 장기적으로 이렇게 수년을 날마다 복음을 전하게 되니까 그 성 전체가 예루살렘, 이 에베소라고 하는 도시 전체가 복음화가 되겠죠. 그러나 반대로 기존의 유대교의 그 교인들은 엄청나게 박해를 하고 반대를 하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의 전도로 말미암아 이 에베소에 큰 소동이 일어납니다. 특별히 예수님을 영접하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니까 우상을 버리게 되죠. 우상을 버리니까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돈벌이가 없어집니다. 그걸 미신이라고 여기니까 돈벌이가 없어지니까 그들이 온 도시를 소란하게 해가지고 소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일로 사도 바울은 에베소를 떠나서 마게도냐, 즉 그리스에 가서 3개월 동안 지방을 돌면서 복음을 전하고 배를 타고 드로아로 갑니다. 그 드로아에서 사도 바울이 밤중까지 설교를 함으로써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이 3층에 창문에 걸터 앉아 있다가 바닥으로 떨어져 죽지요. 근데 사도 바울이 성령의 능력으로 다시 살립니다. 이렇게 해서 사도 바울이 이 밀레도로 가게 되는데, 그 밀레도에서 에베소를 들르긴 했으나 들를 시간이 없어서 에베소의 장로님들을 초청하고 그들에게 간곡하게 복음 안에서 살으라고 권고를 하고 다시는 얼굴을 보지 못할 거라고 하니까 그들이 가슴 아파서 부둥켜 안고 울면서 석별의 정을 나누게 되지요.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고 말하지만 사도 바울은 어째서 너희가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노라 라고 하면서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되지요. 그러자 예루살렘에는 아시아로부터 올라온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보고 무리를 충동하여 소동이 일어나 사도 바울은 그만 체포를 당하고 맙니다. 소요가 일어나자 죽이려고 할 때에 천부장이 사도 바울을 쇠사슬로 묶고 영내로 데리고 가고 사도 바울은 히브리 말로 자기 자신을 변호하게 됩니다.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핍박하려고 했고 어떻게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났으며 오늘 이 사명을 받게 된 동기가 뭐라고 쭉 설명을 해줍니다.
이 일은 결국 우리나라의 국회와 같은 공의회까지 가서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변호하지만 결국은 사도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는 물도 마시지 않겠다고 결심한 사람들이 40명이나 됩니다. 그러자 천부장은 사도 바울을 총독 벨릭스에게 보내기 위해서 보병 200명, 기병 70명, 창병 200명, 거의 500명에 가까운 군사들을 이 한 사람 사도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것도 밤중에 호송을 안전하게 하게 되지요. 그 흥미진진한 사도 바울의 전도여행을 읽으면서 지금 나의 모습이 너무너무 부끄러워집니다. 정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지 다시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윤복희 권사의 간증도 함께 보내드리니까 꼭 들어보시고 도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